Dingception 지금 돈의 파티 열렸습니다.
돌리고 오늘
돌리고 있어요. 방송 좀 틀어주세요. 빨리 이 Dingception 지금 돈 돌리고 있잖아요.
나오네.
여러분 다시 일어나. 예. 돌리고. 좋아요. 돌아 일해야지. 이제부터 일하는 거예요. 자, 돌리고. 더 돌려야지. 지금 약해요. 얼굴 표정이 좀 힘들어 보여. 약해요. 네, 더 돌려야죠.
제제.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더 돌려. 더 돌려. 그렇죠. 느낌 잘 살렸습니다, 팀.
오케이. 나 가고 있어.
내가 저거 현상금 내가 먹고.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내렸는데?
차 오는 거 확인. 이거 상점
마켓에서 내린 거 아니야?
이제
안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내렸다 이거.
걔 죽었어, 걔 죽었어. 끝, 끝.
나이스. 돈 뿌려놨어.
돈 뿌릴게 나도. 뒤에 뿌렸어.
주황이 지금 안 보이는 거 같은데?
집은 안 보이는 거 같아. 여기에 총알 있으니까 총알 먹으면 돼.
부활키트 샀어요.
나이스.
지금부터 템포 올리자 이제.
잠깐만 총알 먹고 올게.
정찰 드론 쓸게요.
위험 위험. 차 온다, 차 온다.
차.
사람 내렸어요. 핑 찍어줄게요.
땅. 기절.
핑 찍어줄게. Ping, ping, ping. 빨간 ping, S 방향 빨간 ping. S 방향인가? 맞나? S 방향. 그거 하나 쓸게요.
개커 커 커 커 커. 끝났어 걔는.
나이스 나이스.
상점이 셋, 상점이 셋, 상점이 셋. 상점으로 갈게요.
아, 오케이.
상점에 셋 있어요. 몰려다녀요 얘네.
슈퍼스토어, 슈퍼스토어.
슈퍼스토어. 예. 얘네 지금 안 먹은 애들이라 상점 쪽으로 갔을 것 같은데? 열화상 찍히는 거 보니까 안 먹은 애들이거든요.
상점 쪽 뛸게.
네. 맞아, 상점 셋, 상점 셋. 이거 그냥 싸먹을 수 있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상점 셋 아니야. 안에 있어.
아이고.
아하.
아, 나 뒤에 쏘는데.
아니야, 아니야. 잡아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하.
아, 먹고
나이스.
까비.
하나 숨어 있다.
4시 있어, 4시. 나 확킬?
근데 어차피 다음 턴에 그거 나오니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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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어, 끝났어.
Nice, nice, nice.
형 그쪽으로 넘어갈게요.
와, 와, 와. 이거 우리 지키자 이거. 조심해야겠네. 우리 2층 먹고 있을래? <laughs> 개 무서운데 여기 너무 많이 와.
와, 나
얼마나 남음?
올라가야 되니까.
드론 굴린다. 누가.
내가 굴려. 내가 굴려.
나 죽을 수도 있겠는데?
살리면 돼, 돈 돼.
돈 있어.
옆에 주유소에 많다.
이걸?
사풀 좀, 사풀 좀, 사풀 좀 제발.
형 잡았어. 걔 잡았어.
Nice.
타거나 잡음.
하나 찍었다.
나 풀 좀 할게.
걔도 잡음.
Nice
둘 다 잡았어.
이겼다.
둘 다 컷.
살리자.
난 졌어.
Nice.
<laughs>
쟤 어디 박혀 있어? 이게 아니야.
와, thank you 형.
Nice. Revive.
느낌이 상점 쪽으로 뛰어오는 느낌인데 이거 애들.
오케이, nice.
아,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잠깐만, 기캐 먼저.
이게 멀다, 멀다, 너무 멀다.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고.
자,
Ping 보자. Ping 상점, ping 쪽에. 아, 뭐야.
이거 외곽으로 돌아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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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또 쓰러졌다.
Ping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인다.
쓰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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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졌어.
무단기 또 쓰러지?
Ping 좀 지워주세요.
지었어 지었어. 길리 잡았어?
길 못 잡았어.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잡았어?
Nice.
더 있지 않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뒤에 잡았어. 뒤에 거까지 잡았어.
초록ping 집 잡았어?
초록핑 집은 없었어.
확실하게 여기 이거 현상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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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집에 있고
아,
깼어, 깼어.
얘들아 소방서에 있어. 소방서에 하나 더. 소방서에 하나 더.
소방서 확인.
2층에 있어요, 형. 2층에.
지금 보는 중.
소방 잡았고.
2층 내가 잡아.
소방서 끝났어. 소방서 끝나고 집만 잡으면 돼.
여기 팀 끝났어요. 팀 전멸, 팀 전멸.
Nice nice.
형, 그거 뭐냐, 현상금 내가 먹을게.
아, nice.
Ping 좀 지워주세요, 형. 안 보여요.
보고 있다.
보인다.
건물 외벽. 아, 먹겠어.
쓰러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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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짐.
Nice.
쓰러지면 오케이. 붙으면 그럼 계속.
몇 명인지 모르고, 몇 명인지 모르고.
건물 날렸어 그냥.
차지, 차지, 차지.
뭐야?
아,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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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도로 확인.
스나이퍼 다운. 하나 더 쓰러짐.
여기 상점에도 있음. 보라ping 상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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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 이거 끝이야?
아니야
끝이 맞는 것 같은데.
것 같은데?
확킬인데 나는?
보라ping 잡았어요? 보라ping?
있어 있어 아직 있어. 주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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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돌았다.
주유소 확인.
들어간다, 바로.
나 공공 붙었다. 공공 붙었어 지금.
이거 1층, 1층. 내 집 1층.
확인.
뭐야 바뀐데 바뀌야 바뀌야.
잡았어.
암호 암호 암호.
뭐야, 얘 자살한 거 아니야? <laughs>
끝인가?
이쪽은 끝인 것 같아.
없네.
옥상, 뭐야, 계단 쪽으로 내려가게 보냈어. 계단, 왼쪽 계단 쪽으로.
옥상 문 열었다. 옥상, 사풀. 문 열었다, 얘.
옥상 나 쳐다보고 있어. 스나? 하나 스나요?
크레모, 크레모. 하나 팍팍.
하나 더 잡았고.
확인했고 이건.
4번 4번.
위.
아, 뛴다 뛴다 뛴다.
확인 확인. 도로 도로.
확인.
저격도 있다 저격.
스나 스나 스나.
나 누웠다.
저기 갑박했고.
스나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하나 피.
네, 살렸어. 갑박 찍었고.
아, 저거 딜 넣어줘.
여기야.
맞은편 옥상 안 보이고.
1층이었어 1층.
갈래?
기다려봐.
1층 그냥 뛰자 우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공공 가자. 붙어줄게.
어.
빠르다. 빠르다. 공습
정면 공격
정밀 뜬다.
공습 공습.
꺾어.
정밀 조심해.
나 아까 외곽 있다. 외곽에.
외곽이 어디야?
여기 건물. 핑. 건물로 들어갔어.
정밀이야. 천천히 해. 정밀이야.
뒤에 뭐야 내 뒤에. 오우 깜짝이야. 백업 나이스.
나이스 엄마.
딩경 혼자예요.
잡았어 여기 잡았어.
테르미?
<laughs>
불기절?
둘밖에 안 지켰고 하나 오른쪽에서 온다. 오른쪽 다리 쪽 구름다리 쪽 구름다리 쪽 구름다리 멀리 도망간다.
도망간다.
하나 더 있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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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릴게요. 버릴게요.
이거 아래쪽.
낙하산이고.
핑 찍은 쪽 4명이야 저기.
낙하산 낙하산. 오케이. 우리 마켓으로 하나 살리러 갔다 지금 낙하산 타고. 낙하 하나 더 낙하 하나 더.
능선 위에 하나 뛰어올라간 거 아니야? 금방 왼쪽에?
쓰러졌고 잡았고.
오, 와우.
나이스.
아니야?
예.
보라픽 두 명.
그냥 총알 먹어야겠다.
보라픽 두 명 와요.
확인했어.
보라픽 두 명 잠글게요 제가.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여기
보라픽?
보라핑 기절.
쓰러졌고 끝 끝 끝
뭐야?
하나 끝.
끝 끝났어.
끝난 건가?
거의 끝났어.
마켓 공수 좀 사줘.
오케이.
나 아파트 된다. 머리 날라가 조심.
어! 1층! 와!
뭐야?
이거 살리려면 지금 살려야 돼. 돈 줘봐. 돈 줘봐.
돈 없어 나.
와, 씨. 얘네 뭐야, 진짜.
입구 하나씩 막고 있을게. 얘 우측 아래.
외곽, 외곽, 외곽.
외곽에 잡아야겠다.
외곽 다운, 외곽 다운, 외곽 다운.
잠깐만.
빨리 빨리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와서 내려서 바로 먹어야 돼.
먹어!
옆에 옆에 옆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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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정말 썼다 이거 쟤한테.
야, 잠깐만, 이거 형, 이거 이쪽으로 돌아야 돼요, 형. 제 쪽으로 오세요.
리도우다.
오케이 돌게 돌게 돌게.
확인 나.
잡았어, 잡았어. 두 명 잡았어, 두 명 잡았어. 잡은 거 같은데? 색깔이 찍은 거 같은데?
아, 핑 핑 핑 핑 핑. 초록 핑 초록.
이거 잠깐만, 강가 아래 같이 클리어 좀.
오케이 오케이.
강가 쪽 클리어 좀.
아, 군수 없다.
같이 붙어줘.
나 지붕에 제일 늦게 있다가 갈게. 내 위치 확인해.
저기 나와있다. 도로가에 도로가 도로가 하나 쓰러졌고. 거기 잡았고 저기 잡았고. 세 명 세 명.
야, 좀 뿌렸다.
둘 둘 둘 둘 둘. 둘 남았어.
또 있다.
하나 하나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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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끝났어. 여기 끝났어.
빨리 끝내, 빨리 끝내.
하나 하나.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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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34분 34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거.
평화.
나이스 나이스. 빨리 빨리. 이거 바로 돌려야 돼. 바로 돌려야 돼. 바로 돌려야 돼. 바로 돌려야 돼.
74, 15, 15.
74, 74, 9, 3, 29, 38, 48, 50, 55, 65점.
58? 55? 65점?
65점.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안전하게 딱 마지막에 템포 치고 가.
람세븐 써야겠네 또. 어 <laughs> 뭐야 이거. 뭔데? 아저씨 여기 어디에요? 어디야?